이십이 년 구월 고삼 모의고사 삼십오 번. Because plants tend to recover from disaster more quickly than animals. 어, 식물들은 더 회복하는 경향이 있어요. 어떤 from disaster, 재앙으로부터, 재난으로부터 더 빨리 동물들보다. 소재는 뭐다? 식물이다. 식물들이 어떻다? 더 빨리 회복한다. 재난으로부터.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그들은 누구 말하는 거겠어? 그들은 바로 식물들 말하는 거겠지. 그지? 그들은 식물들은 굉장히 필수적이다. 어디에 필수적이야? 소생에. Revitalization. Vital은 생명이야. 그지? 생명이 굉장히 필수적인 것인데 재생명이 생명이 다시 살아나는 거니까 소생, 그지? Damaged environment. 상처 입은 피해 입은 환경의 어, 소생에 굉장히 필수적이다. 무슨 얘기하고 있다고? 식물들이 재난에서 재난에서 빨리 회복돼요. 재난에서 빨리 회복돼서 그래서 식물은 어떻다? 필수적이다. 필수적이다. 어디에? 환경. 피해 입은 피해 입은 환경에 필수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 Why do plants have this preferential ability to recover from disaster? 왜 식물들은 이런 특별한 능력을 가졌을까? 어, 재난으로부터 복구할 수 있는, 회복할 수 있는 식물들이 어째서 빨리 회복할 수 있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네. It is largely because 그것은 왜냐하면 동물들과는 달리 they can generate. They 누구 말하는 거야? 식물 말하는 거지. 식물들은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그 이유 뭐야? 새로운 장기와 장기와 조직들을 생성할 수 있대요. Throughout their life cycles. 그들의 그 삶의 주기 동안에 내내 만들어낼 수가 있대. This ability is due to the activity of plant meristems. 이거는 그 활동 때문인데 식물의 분열 조직, meristem은 분열 조직이라는 뜻이래. 식물의 분열 조직의 활동 때문인데 이 분열 조직이라는 거는 뭔지 모를까봐 설명해주고 있어. 즉, 이 분열 조직이라는 것은 지역인데 undifferentiated, different, differentiated는 차이가 나다, 차별이 되다라는 뜻이잖아. 차별되지 않은, 차이가 나지 않은 조직인데 어디가 어디에 있는? 뿌리와 싹에 있는. 어디에 있어? 뿌리랑 싹에 뭐가 있냐면 어, 분열되지 않은 분열되지 않은 조직이 있대요. 그런데 그거는 뭘 하게 해주냐면 어떤 특정 신호의 반응으로 이제 분열될 수 있어요. 어떤 신호에 따라서 신호에 따라 나중에 나중에 분열하는 거지. 세포나 새로운 세포나 조직으로 나중에 신호에 따라서 새롭게 분열이 될 수 있는 그러한 부분들이 뿌리와 싹에 있대요. 그게 이제 plant meristem 인가 봐.
만약에 그 meristem이 그 분열 조직이 어, 그 재난 동안에 상처받지 않았다면, 피해받지 않았다면 식물들은 회복할 것이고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바꿀 겁니다. 아, 완전히 파괴되어지거나 아니면 손상된 그 환경을. 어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는 얘기 그 얘기가 나오네요. 식물들이 회복해서, 같은 얘기 나오고 있지. 식물들이 회복해서 어떻게 할 거다? 피해 입은 환경을 바꿀 것이다 라는 이야기. 뒤에 한 얘기를 다시 한번, 앞에서 했던 얘기가 이제 다시 나오고 있어. 아마 너는 이런 현상을 볼 수 있을 것인데, 예시네, 그지? 그러니까 앞에 한 얘기를 다시 할 거야. 작은 규모로 볼 수 있을 건데 그 어떤 그 번개에 의해서 번개에 의해서 번개를 맞은 나무가 새로운 가지를 만들어낼 건데 그 오래된 상처로부터 자라난 가지를 만들어내는 그런 거를 볼 수 있었을 것이다. 예시예요. 이것뿐만이 아니라 regeneration or resprouting of plants, 식물의 식물의 재생성 그리고 재싹이 재트는 거. sprout는 싹이 트다라는 뜻이잖아. 다시 싹이 나는 거 외에도, 그거 외에도 그다음에 무슨 얘기 나오겠어? 환경이 재건된다라는 얘기가 나오겠지. 그 굉장히 좀 방해받은 그런 환경들, 그 지역들도 또한 reseeding, 다시 어, seed는 뭐야? seed는 씨앗을 심는 거잖아. 다시 씨앗을 심는 것으로서 회복될 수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같은 얘기네. 식물이 재난에서 빨리 회복될 수 있기 때문에 환경도 또 빨리 회복될 수 있다. 그 식물들 덕분에. 그리고 식물들이 빨리 회복될 수 있는 이유는 동물들과는 달리 meristre, meristem이라는 어, 지역을 가진 건데, 분열 조직을 가진 건데 그것은 평소에는 분열되지 않고 있다가 뿌리와 어, 새싹에서 분열되고 있지 않다가 특별한 어떤 신호에 대한 반응으로 나중에 어, 다시 새로운 조직과 어, 기관으로 분열될 수 있는 능력 때문이다 라고.